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제가 요 최근에는 계속 건강보험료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7월부터는 이 건강보험료 과세체계 2단계 개편이 이제는 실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좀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국내 언론에서도 이 관련 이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외국인의 이 건강보험료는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한 관심도 이제 커지고 있는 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계속 방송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요, 이 건강보험료 2단계 개편이 이게 무슨 의미냐, 이렇게 의아하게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그럼 부과체계가 어떻게 바뀌는 거냐 했는데요. 그래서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피부양자, 이렇게 좀 다소 변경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 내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동포 여러분들께서 주요하게 관심 갖는 것은 아무래도 외국인 건강보험 제도이죠. 그러면 이것도 바뀌는 게 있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는 제가 앞서에서도 이 방송으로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방송을 보신 동포분들 중에는 또 댓글로 여러 의견을 또 주신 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 댓글 내용을 보니까 이 표면적으로 이 거론되고 있는 그런 문제 외에 또 이렇게 새롭게 생각을 해봐야 될 그런 문제 제기를 해주신 분이 있어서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어쨌든 이게 건강보험제도 관련 나름대로 좀 종합적으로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는 거고요. 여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김용필의 동포세계 EKW 방송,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름대로 이 도움이 되고, 또 좀 동포 여러분들에게 뭔가 좀 제도적으로 이런 개선을 앞서기 위해서 이렇게 좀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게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동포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이 관심과 또 구독도 해주시고 또 좋아요 또 응원 댓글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댓글로 또 동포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좀 마음껏 해주셔야만이 어쨌든 이 보는 사람들이 많아야만이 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포분들 중에는 방송만 하고 뭘 하는 일이 있냐 이렇게 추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또 계속 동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또 간접적으로 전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서 이 댓글로 남겨주신 그런 글 하나하나가 또 이렇게 동포 정책에 또 관심 갖고 있는 분들이 꼼꼼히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방송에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요, 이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 이게 무엇인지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올해 7월부터 2단계 개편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 여러분들이 인터넷 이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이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요, 이 지식백과에서도 아주 상세하게 아주 이렇게 잘 설명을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중에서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만한 내용 제가 좀 발췌해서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 이거는요 2017년도 3월 이 국민건강보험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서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2018년 7월 1일부터 이 1단계 개편이 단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4년 뒤인 올해 2022년 7월부터는 2단계 개편이 시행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2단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이 건강보험료 이 개편, 부과체계 이 개편이죠. 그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은 합당하고 형평성 있는 이 건강보험료 이 부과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1단계 이 4년 동안 시행해 본 거를 또 2단계에 또 새롭게 또 시행을 해봐서 뭐 여러 가지 이제는 건강보험료의 여러 가지 불합리함을 좀 바로잡고 그렇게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시행을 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2단계 이 개편은요, 주요하게 이렇게 초점을 맞춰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소득의 지역가입자, 그 다음에 직장인들의 건강보험료는 인상을 시키는 반면에 저소득층의 건강보험료는 인하를 시켜줘서 좀 뭐랄까요, 부담을 덜어주는 이런 정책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건강보험료 개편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대상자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지역가입자의 경우입니다. 먼저 이 평가소득 보험료를 폐지를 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성별, 연령, 또 재산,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을 이제는 점수화해서 이 보험료를 책정을 했었는데요. 이 방식을 그냥 폐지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득 중심으로 이제는 부과체계를 만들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가 보통 이 근로소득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건강보험료를 산정을 하는데, 바로 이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형평성을 유지하겠다, 뭐 이런 방향이고요. 그리고 재산의 이제 공제제도를 도입을 하고 자동차 보험료를 좀 축소를 하고, 그리고 지역가입자 중에서도 상위 2 내지 3%에 해당되는 지역가입자 이들 같은 경우는 보험료를 좀 인상을 하겠다, 이런 보관입니다. 그러니까 연소득이 3,860만원, 그 재산가표로 봤을 때는 5억 9,700만원, 뭐 시가 약 12억 원 이상 초과할 경우는 이 지역가입자 그들의 보험료는 상대적으로 더 인상을 시키겠다, 이런 게 좀 달라지는 것이고요. 직장가입자를 보면은요, 그러니까 월급 외에 이 소득이 연간 3,400만원 이상인 이 직장가입자의 이 보험료는 인상을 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보험료의 상한액을 매년 이 조정을 하겠다. 그러니까 소득이 아무리 높아도 뭐 지금 보니까요, 상한액이 뭐 30만 원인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 30만 원 이렇게 상한을 정해 놓은 게 있는데, 뭐 이거를 이제는 이렇게 그러니까 매년 이 조정을 하겠다, 뭐 이런 개편 방안이라는 것이죠. 피부양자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그러니까 보험료를 내지 않고 거기에 이제는 가족에 해당되는 사람들, 같이 이제 보험 혜택을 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지금 피부양자라고 하죠. 이 피부양자라고 의 범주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만약에 그 피부양자가 소득이 있거나 이 재산이 많을 경우에는 지역 가입자로 이렇게 전환을 시키겠다. 그래서 2018년 7월 달에는 그 기준이 연소득 3,400만 원, 그리고 재산가표 5억 4천만 원, 이 초과자에 대해서는 피부양자 조건이 됐다 하더라도 지역가입자로 별도로 이 보험료를 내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2022년 7월부터는 연소득이 2천만 원, 그 다음에 재산가표 3억 6천만 원, 이렇게 초과자에 대해서는 역시 이 지역가입자로 전환을 해서 별도로 이 보험료를 내게 한다, 이런 게 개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피부양자의 범위도 좀 축소가 된다는 것이죠. 원래 2018년 7월부로 형제, 자매는 원칙적으로 이 피부양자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자립생활이 어렵거나 또 이 경제활동이 곤란한 만 30세 이하 또는 만 65세 이상, 또 장애인이거나 또 이 국가유공자, 또 보훈대상자 뭐 이런 경우는 제한적으로 이 피부양자로 인정을 한다, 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이 한국인의 이 전반적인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어떻게 바뀌게 되었는지를 제가 지금 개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다음은 외국인 동포 여러분들에게 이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외국인 건강보험제도 관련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2019년 7월 이후 외국인 건강보험제도가 그쵸, 이 국내 체류 6개월 이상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 지역가입자로 당연 가입을 하게끔 되어 있죠. 물론 직장가입자는 취업활동을 하는 그 순간부터 이 건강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는 국내 체류 6개월이 지나고 나면은 의무적으로 이 지역가입자로 이 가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역가입자로 가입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한국인이 내는 평균 보험료를 최저로 해서 이렇게 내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따른 여러 가지 뭐랄까 부담이 따르는 그런 측면이 있죠. 그래서 외국인 건강보험 제도와 또 이 보험료에 대해서 제가 좀 뭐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국회 입법조사처라든가 경기도 외국인 인권센터, 또 외국인 동포지원단체 등에서 계속해서 이 문제가 있다. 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지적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정리를 해보면은 총 한 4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 번째가 이제는 내국인이 내는 지역 의료보험 평균치를 최저치로 적용을 하다 보니까 근로소득이 없고 또 영세한 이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부담이 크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보험료를 체납을 할 경우에 바로 이 건강보험 적용 대상에서 이 배제가 될 뿐만 아니라 또 6개월 이상 이렇게 안 내게 되면은 이 체류 연장에 또 이 불이익을 받게 돼서 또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는 이런 상황이 있다, 이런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부양가족 범위가 협소하다는 것이죠. 피부양자 그 범위가 협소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역가입자인 경우는 배우자 또 미성년 자녀로 이렇게 한정돼서 이 피부양자로 이 지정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최근에 문제 제기를 하고 나온 건데, 이 만 65세부터 혜택을 받게 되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료. 네, 이거 외국인 같은 경우는 대개 60세 이상이 되면 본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과연 이 장기 요양보험료, 이거를 낼 이유가 있냐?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언젠간 다시 돌아갈 때 이 환급을 해줘야 되지 않냐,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그런 형국을 여러분들에게 앞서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저희 방송을 보시고 동포 여러분들께서 또 별도로 이런 문제도 있어요 하고 이 말씀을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이 답글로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해주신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답글을 좀 읽어드리고 어떤 문제 제기를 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험료도 문제이지만은 이 부부 공증도 9개월만 유효하다는 것, 이 너무나도 번거롭고 힘이 듭니다. 매번 이 지역 보험에서 직장 보험으로 이게 변동이 있을 때마다 부부 공증이 9개월만 유효하다 보니까 매번 돈 한 12만 원 정도 여행사에 내고 이 부부 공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부 공증이 나올 기간엔 부부가 또 별도로 보험료를 내야 하고요. 그리고 보험공단에 자주 가야 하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외국인들이 너무 힘들어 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는 보험료를 합가한다고 그러죠. 합가. 그러니까 피부양자로 이렇게 이제 등록을 시키는 그거를 그냥 보험료 합가라고 하는데, 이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부부라는 거를 서로 입증을 해야 되고, 또 친자, 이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친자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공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는 지역가입자였다가 또 직장가입자로 이 변경이 될 때마다 그거를 또 다시 이 공증을 해가지고 다시 그거를 제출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번거롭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공증 유효기간이 그냥 9개월만 이렇게 유효기간으로 정해져 있어서 그런 데마다 매번 이렇게 신고할 때 비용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보험공단에 또 자주 가야 되는 그런 일도 발생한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또 지적해서 말씀을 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또 볼까요? 국회 입법조사처는 도대체 어디에서 뭘 조사하고 있는지 이 실태조사를 제대로 못했다고 봅니다. 일부만 조사하고 그러니까 법이 미흡한 법이 나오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국회 입법조사처 내용 관련돼서 제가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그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답글을 달아주신 분입니다. 이 국회 입법조사처가 그 지적한 그거 외에도 두 가지 문제가 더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요. 하나는 비자 만기가 아닌 외국인이 출국 한 달만 해도 다시 입국하면은 6개월 동안 보험 대우를 못 받는다는 것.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건강보험 적용을 박탈하는 것이 가장 큰 이 불합리한 제도이다. 뭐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해외로 이 출국을 하게 되면은 1개월이 지나게 되면은 이 건강보험 적용 대상에서 이 배제가 되죠. 그래서 다시 그 기간에 입국을 하려고 하면은 또 뭐 보험료를 더 낸다라든가 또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런 데는 좀 더 이 복잡한 그런 절차가 있습니다. 물론 다시 재입국을 해서 이 직장 취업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 직장 직업 그 가입자로 이 바로 이렇게 건강보험에 적용이 되지만은 그러지 않은 경우는 또 다시 재입국을 하게 되면은 6개월이 지나야만이 보험에 가입을 할 수 있다. 이런 것이 또 이렇게 좀 부당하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개인의 사정이 다 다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 그러니까 다행히도 일은 끝나지 않고 현장이 바뀔 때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난 3월 달에 하남 현장에서 9일, 또 수원 현장에서 19일 일을 하다 보니까 두 현장 다 20일을 다 못 채워서 이 4대 보험을 회사에서 안 내주고, 그래서 3월 달은 지역가입자로 이 자동이 가입이 됐습니다. 근데 이 보험공단에서는 한 달 미만인데 꼭 밀린 3월과 그리고 4월, 5월 이 달을 이 선불로 해서 한 번에 내라고 이 고지서가 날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공단에 가서 밀린 3월 것만 내면 안 되냐 했더니 외국인은 무조건 기본달을 포함해서 4월, 5월 그러니까 두 달치를 선불로 내라고만 해서 한꺼번에 40몇만 원을 내니까 이게 불합리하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답글을 적어 주셨습니다. 네, 지금 이 지역가입자인 같은 경우 제가 보기엔 처음에 낼 때는 뭐 두 달치, 그러니까 석 달치를 그냥 그날 하고, 그래서 이 석 달치를 이렇게 낸다. 그냥 그게 비용면에 있어서 한꺼번에 그게 한 40만 원 이렇게 넘게 되다 보니까요. 그게 좀 부담도 되고 이 불합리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뭐 저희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댓글로 또 이렇게 저렇게 문제 제기로 이렇게 해주신 동포 여러분들의 의견 이렇게 봤습니다. 네, 아주 소중한 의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의견 보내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는요, 이 외국인 건강보험료 관련 6월 17일자 인천일보가 이 사설을 냈는데요. 그 내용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뭐 인천일보가 과연 외국인 건강보험과 관련돼서 사설로 뭐라고 했는지 한번 여러분들 관심 있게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체가 아니라 그냥 일부만 제가 시간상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설 제목은 이렇습니다. 원칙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는 외국인 건강보험, 이게 이제 제목인데요. 현행 외국인 건강보험제도는 2019년 개정된 건강보험법 시행규칙을 근간으로 하고 있다. 이에 따르면은 외국인 지역보험 가입자는 소득과 재산 파악이 어렵다는 이유로 전체 가입자 보험료 평균액이 부과가 된다. 소득 수준이 높지 않은 상당수의 지역가입 외국인에게 크게 부담스러운 금액이다. 더구나 이 체납 정보는 법무부의 체류 연장 심사 자료로 연동되기 때문에 외국인들에게 보험료는 일종의 체류세처럼 작용한다. 일종의 이 체류세처럼 작용한다. 네. 회사의 부도 등 불가피한 사정이 생겼을 때 건강보험 가입 자격을 박탈하도록 한 규정도 개선이 필요하다. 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외국인 신분, 뭐 동포들에게 그냥 건강보험료, 이게 이제 체류 문제와 직결하다 보니까 이 보험료가 마치 이 체류세처럼 이렇게 이전 됐다, 뭐 이런 지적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보험료 개편 목적, 결국은 좀 돈이 있는 사람들, 또 소득이 높은 사람들한테는 좀 더 보험료를 인상해서 받고, 이 저소득층에게는 좀 인하를 해줘서 이 부담을 덜어준다, 뭐 이런 방향이 좀 주요 목적이라는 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지금 내국인의 평균치를 적용하는 거, 일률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 그거는 좀 내국인과 좀 형평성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소득이 없거나 또 저소득자인 경우 그런 형편을 고려해서 외국인에 대한 건강보험료 이 부과 체계에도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건강보험료 2단계 부과체계 어떻게 개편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또 외국인 건강보험제도와 관련돼서, 그리고 이 동포 여러분들이 주신 그런 의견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